안녕하세요. 이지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XRP 리플코인입니다. 리플코인 오늘 고가는 사천구백칠십이 원, 저가는 사천칠백이십삼 원, 현재가는 사천팔백구십칠 원인데요. 오늘 날짜로도 삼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이제는 오천 원 라인 부근까지 계속해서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며칠 전만 하더라도 이 박스권 라인에 갇혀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을 힘들게 했었는데 여기 삼천오백 원을 돌파하면서 꾸준하게 상승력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죠. 지난번 사천오백 원을 돌파했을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한 번에 돌파했던 모습을 보여줬던 것만큼 지금 현재 시점 또한 바로 오천 원대를 눈앞에 두고 상승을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XRP 리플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이제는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는 시점이죠. 지금 수면 위로 올라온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지니어스 법안입니다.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에 힘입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오천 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뉴스인데요. 지니어스 법안이 이제는 미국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하겠다는 거죠. 말 그대로 미국이라는 나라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달러를 더욱더 강하게 키우겠다는 건데요. 참고로 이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일 대 일로 연동됩니다. 그래서 달러의 단가만큼 스테이블 코인의 단가도 같이 위치해 있죠. 달러의 가치를 같이 따라가는 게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이벤트가 있다 보니까 시장의 기대감은 엄청나게 높습니다. 또 다른 뉴스를 한번 보시면 XRP 고래이동 ETF 기대감 속 미결제 약정이 십팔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육백삼십 퍼센트 상승 제한의 신호가 등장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여기에서 미결제 약정이란 미래의 관점에서 가격이 올라갈 것을 예상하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리플코인의 움직임 굉장히 기대감이 큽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상승에 대한 모멘텀, 말씀드렸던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아이피오에 대한 기대감도 같이 나올 수밖에 없죠. 스테이블 코인과 씨비디씨는 리플코인이 가지고 있는 금융시장의 모멘텀이라고 한다면 고래들의 순수 유입을 만들어내는 게 이티에프와 아이피오입니다. 이티에프는 펀드고 아이피오는 주식시장의 상장을 말하죠. 그만큼 펀드와 주식시장의 상장이 된다. 그러면 고래들의 움직임이 순차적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듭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들이 XRP 리플코인이 가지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죠. 이러한 강력한 모멘텀이 있음에도 그렇게나 길게 횡보라인을 가져왔었죠. 또한 횡보라인뿐만 아니라 오천 원대에서 이천오백 원까지도 이탈하는 모습을 보였었죠. 바로 리플코인의 모멘텀이 없어져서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으실 텐데요.
떨어진 이유는 미국의 관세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 또 최근까지 이어졌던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관련, 또 현재 시점 미국의 금리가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겠다. 이러한 불확실성들이 시장을 크게 압박하면서 횡보 라인을 길게 가져왔지만 결국 이 대외적인 이벤트는 해소가 되면서 움직일 것이라는 부분이 다시 한번 시장의 상승력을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고, 여기에다 엑스알피 모멘텀까지 더해지다 보니까 시장의 기대감은 더욱더 커지는 부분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 엑스알피 리플코인이 이렇게나 기분 좋은 급등력을 가져오고 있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리플코인은 어떠한 행보를 가져가게 되고 그에 따른 기대 상승은 얼마까지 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시점에 도대체 언제 매도해야 될지, 언제 매수하는 것이 좋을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혼자서는 매수 매도 굉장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내가 들어가고 나면 떨어지지 않을지, 내가 지금 사려는데 너무 높아져 있는 단가는 아닌지, 언제 더 오를 수 있는지 정확한 판단 없이 무리해서 매수만 하시게 되면 그것이 바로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혼자서 어렵게 대응하지 마시고 함께 대응 전략을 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한 발 빠른 정보력과 행동력으로 큰 수익 받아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왼쪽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모바일과 피씨 버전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쪽 링크로 바로 연결이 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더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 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를 한번 보시면 엑스알피는 생애 최대의 기회다. 렐레지마는 리플이 비트코인을 능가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기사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리플이 우리 생애 가장 큰 투자 기회가 될 것이라는 파격적인 분석이 나왔습니다. 엑스알피는 현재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그 어떤 자산보다 강력한 상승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며 이번 강세장에서 비트코인의 상승률을 능가하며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엑스알피를 둘러싼 이러한 강력한 주장들은 첫째, 리플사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간의 오랜 법적 분쟁이 사실상 종결 단계에 접어들었다. 이 점이 가장 큰 모멘텀이고, 두 번째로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 확장과 실제 금융 시스템에도 활용도 증가는 엑스알피의 내재적 가치를 꾸준히 높이고 있습니다. 셋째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출시 이후 비트코인이 보여준 폭발적인 상승세를 엑스알피도 재현할 수 있다는 기대감 또한 커지고 있는데요. 엑스알피가 과거의 영광을 넘어 새로운 역사를 쓸 준비를 마쳤다고 말했습니다. 엑스알피가 가진 기술적 우위와 광범위한 파트너십, 그리고 규제 리스크 해소라는 삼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면서 이번 강세장에서 생애 최대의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엑스알피 리플코인은 현재 이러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 지니어스 법안이 하원을 통과한 것만으로도 암호화폐 기념비적인 사건이라는 소식입니다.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됐다는 것만으로도 가상자산 시장은 확실한 시장의 기대치를 더욱더 크게 만들어가고 있죠. 십칠 일 미국 하원은 삼백팔 대 백이십이로 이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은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을 세계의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기 위해 발의된 법안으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명확한 규정과 관리 방법 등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만 하면 즉시 발효가 되는데요. 현재 미국 의회에서는 세 가지 암호화폐 관련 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법안은 증권거래위원회에 의해 증권으로 규제가 되는지 아니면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감독하는 상품으로 규제되는지에 대한 규칙을 수립하는 거고, 세 번째 법안은 중앙은행인 연준이 디지털 화폐를 만드는 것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가상자산 시장 자체의 상승 여력이 추가적으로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시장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현재 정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강력한 상승 시그널을 제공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미국에서 수많은 가상화폐 기업들이 은행업 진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리플코인도 마찬가지죠. 은행업에 인가 신청을 했습니다. 은행업을 하겠다, 승인해주세요라고 요청을 했는데 이 이유 자체가 리플 같은 경우에는 히든노드를 인수했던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히든노드는 custody 사업입니다. custody라는 것은 수탁을 하는 업체이죠. 수탁업체라는 것은 한마디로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기업과 기관들을 중점적으로 알더블유에이 실물 연계 자산에 은행과 같은 역할을 하는 부분을 리플이 이미 하고 있죠. 근데 이번에 은행업을 진출한다는 건 기업과 기관들뿐만 아니라 개인들의 물량까지도 이들이 보유하고 보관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부분이 바로 custody 사업입니다. 이걸 이미 리플은 집중적으로 하고 있죠. 트럼프 시대 때 모든 것을 완성하려고 하는 엑스알피 리플 코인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한 부분들이 리플의 엑스알피 랠리를 시작하게 만들었습니다. 사 달러, 오 달러를 넘어 사상 최고가 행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폭발적 상승세 속 투자자의 기대감도 최고조로 올려져 있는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코인 일 세대 코인들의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빨리 나오고 있는 시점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엑스알피 리플코인 이제야 긴 기간 박스권 라인을 돌파했고 돌파한 다음에 상승력을 엄청나게 보여주고 있는데 그냥 급등했다라는 게 아니라 장중 조정을 통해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장중 조정을 한다는 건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죠. 조정은 이 가격대가 맞는지 아닌지를 테스트를 거치면서 움직이는 게 바로 조정입니다. 그래서 이 조정을 받고 나서 안정적인 상승력을 가져와야지 추가적으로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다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엑스알피 리플코인 상승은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이제서야 박스권을 완벽하게 돌파했어요. 사 개월이 넘도록 박스권 라인 안에서 지치고 힘이 빠졌던 시점을 우리는 이겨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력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 버전, 모바일과 피씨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저희 쪽 링크로 연결이 되십니다. 그러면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건데 이 자료는 차트 분석, 고래들의 움직임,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반으로 우리가 어떻게 코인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자료집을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면 투자의 기본을 탄탄히 하시기도 좋고 코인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시니까요. 자료부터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정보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저와 함께하는 무료 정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도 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그에 따른 비중관리 및 대응 방법까지도 함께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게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엑스알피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